점프. 2001도 기술 존나게 안 나가죠? 98처럼. 걸렸다. 그럼 전 때려야죠. 이렇게. 자, 아마 빨피가 남을 텐데 여기서 어떻게 유리하느냐. 극한 안 고르네? 아, 아파요? 잡는다고? 어깨빵. 그렇지. 좋아요. 장풍 굴러주고요. 나도 잡았는데 잡기가 느렸나봐. 굴러 굴러 점프. 와, 저거 지리는데 기본기? 나이스. 잘 때렸죠? 아프하고요. 어딜 비현질풍각을. 비현질풍각 써봐. 흑. 나이스. 끝났나? 점. 또 점프. 왜 가드 안 하십니까? 어딜 설풍이요? 오, 약발. 아, 하단이 안 털렸어. 점? 뭐야. 이거 어떤데? 하단을 깔네요. 아, 아파. 질러. 너무 콤픽살이 자주 난다. 좋아요. 그럼 내가 싸비득이지. 점프. 또 점프. 안 질러? 그래, 맞아야지. 안 맞고 배길 수 있나요? 스트레이트 각이죠? 아, 강순 뭐야. 견제? 뭐야. 야, 렉건 뭐냐? 아빠. 안되지, 임마. 아, 이거 어때? 점프. 아프하고요. 아파. 막아주고. 자신이 우선권을 가져가려고 하네요. 아, 질러주고요. 잡아주고. 아, 실수. 설풍이요. 어설프면 이렇게 당한다고. 여기서 압박이요. 잘 막네? 아야. 뛰어. 점프? 한 번은 질법한데? 되게 안 지르네요. 장풍? 아야. 무서워라. 뛰어봐. 안 뛰어? 나이스 금얼음? 상대방이 어설펐죠? 오, 잘 막는다. 질법한데? 아, 쉣. 초열 파탄? 실수. 아, 쉣.
야시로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괜히 또 3번 싸움 가면은 모르잖아 이거. 아, 역가드. 추열파탄? 쓰네요. 많이 아픈 거. 점프. 아. 야시로 어떻게 일 못 내나? 어퍼. 오케이, 걸렸구나. 그럼 때려야죠. 이렇게 끝났죠? 끝났지? 마무리. 장풍. 점프. 카운터. 누가 구르래. Oh yeah. Nice CD. 이거 백합 헷갈리죠? 어딜. 끝. 점프. 아프하고요. 견제. 점프. 아, 아픈데? 오, 너도 질러. 지르기 좋은데? 질러 또. 아, 저 구르기인데. 아, 까비요. 점프. 좋아요. 질러. 점프. 왜 하단 털려고? 칼 대고. 오. 근데 얘 질파한데 한 번은 안 지르네. 왜 안 지를까? 점프? 아, 카운터. 질러봐. 아야. 오, 좋아요. 이번에 백합 걸리나? 걸렸구나. 걸리면 죽어야겠죠. 마무리요. 기 3개짜리 모드 콤보. 점프. 아프하고요. 태클. 짱나지? 나이스 지르기. 이거 괜히 지른 거 아니에요? 맞으면은 막히면은 죽어요. 점프. 뭐했냐 너? 정신 안 차려? 점프. 오, 좋아요. 헷갈리지 백합. 다 그래. 안 맞네요. 태클. 점프. 왜 정신을 못 차리겠어? 끝났죠? 점프. 아, 아파. 에이, 그런 거 안 되죠. 너무나 어설퍼. 점프. 현재. 너무나 어설프군요. 친구가, 우리 친구가. 또 질러? 지를 때마다 실수하네?
이번엔 엔디가 어떻게 나올까? 안 뛰어? 지르기 어때? 너도 질러? 안 지르네요. 점? 아야, 장풍 잘 푼다. 오, 잘 막았어. 아빠. 어퍼? 칼! 병이 안 나갔네? 아빠. 아, 점프? 와, 강손 누른다고? 제법인데? 칼 대 같이 맞네? 오케이, 걸렸구나. 마무리죠. 기 두개 콤보. 점프, 장풍. 장풍? 이거 어때? 좋아요. 압박하고? 누가 고르래? 장풍이요? 또 장풍? 굴러. 아, 잡 잘 푼다. 비연질풍을 갈아 쓰네? 백합. 또 백합. 와, 백합을 저렇게 캐치해? 불러주고, 장풍이요? 장풍? 뛰어. 아, 대형이 안 나갔다. 아파요. 장풍이요? 뭐 하십니까? 정신 안 차려? 잡아주고요. 점. 하단을 신경 안 쓰는군요. 질러. 안 질러? 오, 잘 때려. 아, 너무 슬퍼요. 이게 콤보다. 응? 그래, 안 그래? 오, 잘 막어. 아, 뜨뜨뜨. 에이, 아니. 실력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나는군요. 좋아요. 아, 렉 뭐야. 렉 때문에 콤보 실수할 뻔. 그래, 안 그래? 아, 렉이요. 너무 심해요. 좋다. 마무리. 아니, 갑자기 렉이 너무 심해. 기가 두 개? 뭐 하시는 거죠? 나를 깔봄? 왜 안 나와, 기본기. 점프? 아, 아파요. 한 대만. 큰 거 안 되니? 가드 데미지 들어가고? 아, 때릴걸. 질러봐. 안 질러? 아야. 가드 게이지 번쩍이죠? 위기에요? 아야. 점프? 가켄. 아야. 죽겠는데. 아! 잘못했다. 됐네요. 이러면 끝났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10대1로 제가 이겼네요.